후보님 어젯밤에 김종인 전 위원장과 비공개로 회동하신 데 이어서 오늘은 이상돈 교수님과 만남을 가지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어떤 이야기 좀 주로 나누셨고 또 혹여 영입도 제안을 하셨는지 궁금하고요.
일단은 현재가 매우 위기적 상황이기 때문에 이 위기를 기회로 만들기 위해서는 유능한 정부가 필요하다. 그리고 대한민국이 퇴보할 것인지 또는 전진할 것인지가 걸려있는 중요한 국면이기 때문에 모든 가능한 자원과 인재를 총동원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. 근데 두 분은 원래 평소 제가 아주 잘 아는 분들이시고 제가 자주 전화로도 상의드리고 하는 분들인데 제가 세부적인 말씀을 드리는 건 적절하지 않을 것 같아서 도움될 만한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다, 이런 정도 하겠습니다. 김종인 대표님은 뭐 전에도 본인이 공개적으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언제든지 만난다고 말씀하셨고, 제가 수시로 그러니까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을 맡고 계실 때도 제가 전화드려서 상의드린 뭐 사안들도 있고 그렇습니다. 평소에 워낙 가깝게 모시던 분이어서 뭐 신년이고 해서 또 조언도 드릴 겸 제가 만났는데 나오고 난 다음에 얼마 안 지나서 갑자기 뭐 여러분들 전화하셔가지고 제가 상당히 당황했어요. 윤 장관님은 제가 역시 아주 역량이 있으신 어른이시고 제가 그분을 알고 지낸 지가 상당히 오래됐기 때문에 가끔씩 전화드리고 상의하고 그런 사이입니다.
저기 어제 이재명 후보와 김종인 전 총괄선대위원장께서 저녁에 회동을 하셨는데 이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신지.
글쎄, 뭐 두 분이 만난 거에 대해서 제가 뭐 입장을 가질 게 뭐 따로 있겠습니까?